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공순이입니다. 1980년 10월 16일부터 20일생의 사주 성격 요약을 차례로 시작할게요. 10월 16일생 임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유쾌하고 쾌활한 밝은 모습을 보여줌. 남들이 바로 알아낼 수 없는 내면에 드러내지 않는 자존심과 고집이 강함. 감이 좋아서 상황 파악을 감으로 알아차리고 이해관계를 조절 잘 할 수 있다. 종교적 가치, 구원, 영성에 관심을 두기 쉽다. 공부 머리보다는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 자만하는 자화자찬이 성격이다. 겉으로 볼 때 활달하나 내면에는 좌절이 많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많은 원조를 받아 대성, 창조력이나 기획력이 탁월함. 재물운이 유독 강하여 일확천금의 복덕을 누릴 수 있음. 10월 17일생 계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이 볼 때 겉으로는 알 수 없을 정도로 신비한 느낌을 준다. 머리 회전이 빠르고 편법을 잘 찾아내어 일을 해결한다. 일처리는 치밀하며 대인관계는 부드럽다. 타성에 젖게 되면 유독 더 나태하거나 게으를 수 있다. 과시욕이 강하여 치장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고 싶은 말은 어떻게 해서든지 꼭 하는 경향이 있다. 매사에 침착하고 마음은 개방적이며 활달하다. 공부 잘하고 가끔 거짓말도 잘한다. 예리한 통찰력을 갖고 있어 금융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재물이 뜻대로 쉬 모이지 않고 손실을 보는 일이 잦음. 10월 18일생 갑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 자존심이 강하다. 침착한 편이지만 고집이 있다. 믿음이 강하며 남에는 지지는 싫어한다. 선입견이 강하다. 소박한 것에서 만족을 느낌. 성실하고 꼼꼼하다. 행동보다는 말이 먼저 앞선다. 재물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착실한 성격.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사람이 의리가 있다. 실력은 좋으나 권위적일 때가 있다. 10월 19일생. 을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현실주의자로 실용적인 것을 중요하게 한다. 가치 판단, 대의명분을 중요하게 본다. 선견지명이 있다. 상식이 있고 생각이 많은 편이다. 성격이 유한 편이나 고지식할 수 있다. 보수적인 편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밝고 화려하다. 낙천적이다. 모든 일에 자기중심적이다. 성질이 급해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다. 추진력이 있어 리더십을 발휘한다. 기분파이다. 감정 기복에 따라 업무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갑작스런 재앙을 당할 위험이 있다. 재물복이 좋다. 10월 20일생. 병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부당한 것을 잘 참지 못한다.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주 고독하다. 일 처리는 원만하고 융통성이 있는 편이다. 입이 무거운 편은 아니다. 안정적인 직장에 잘 적응하는 체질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밝고 화려하다. 기분파이다. 감정 기복에 따라 업무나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종종 사나운 마음이 일어 인기 없고 높은 직책에 오르기 어려움. 과시하는 성격이 강하여 가진 실력을 다 발휘 못함. 성격분석 TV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